안녕하세요, 하밥입니다. 오늘 봉길해변으로 나왔습니다. 봉길해변 좌측으로 왔고 새벽 4시 40분 50분 이렇게 되고 있거든요. 네, 해변에는 피서객들 좀 계시고 한번 일단 보시죠. 바람은 거의 안 불고 수온은 18도, 네, 경주권 18도, 감포에서 18도, 20도 나온다고 했는데 냉수대가 좀 빠졌을지 모르겠어요. 해무가 안 끼는 걸로 봐서는 네, 해변에 지금 냉수대는 없는 것 같거든요. 기온은 역시나 34도, 5도, 6도까지 올라가고 후덥지근합니다. 오늘 오는데 더워요. 자, 일단 한번 던져 볼게요. 네, 던져봐야지 뭘 알겠죠. 바다가 잔잔해서 보일링이나 이런 거 있으면 쉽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던져보겠습니다. Let's go! 한 마리 잡자! 대물 오세요! 자, 파도가 안 치지만, 네, 그래도 여기 봉길해변 좌측이 또 농어 포인트죠. 저기서 기수역 쪽에서 은어랑 농어가 유명합니다. 여기 또 민어부터 한번 던져볼게요. 하! 살살 한번 감아보겠습니다. 물이 좀 흐르는 것 같아서 좀 희망적입니다. 지금 바람이 살짝 바다 쪽에서 불어왔는데 바람이 차가워요. 하, 망했다. 이거 냉수대다 이거는. 아, 바다 냄새 좋다. 정말 턱 안 해주나? 육지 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은 와, 열풍이에요, 열풍 지금. 왔다 왔다! 나이스! 나이스! 뭐야? 빠졌어. 아, 뭐야, 빠졌어. 아, 성대인가? 뭐였지? 아, 빠졌어요. 뭐야, 아니, 농어는 아니었는데 바닷고기 같은데. 아씨. 하, 반응 있습니다. 얘 팍 물질 않았거든요. 또 메퉁이인가 혹시? 봉길에서 메퉁이를 잡아본 적이 없는데 성대 아니면 메퉁이 손맛이었어요 방금. 왔다. 아, 빠졌어. 뭐야, 앞에서 뭐가 계속 입질을 해요. 뭐야, 작은 고기 같은데. 뭔지 몰라도 손맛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더 천천히 감아볼까? 팍 물 수 있게. 요 앞에 뭐가 있는데 뭐지? 한 번만 더 던져보고 메탈로 바꿀게요. 바닥에 뭐가 있는 것 같긴 한데 팍 물어주질 않네요 지금. 성대 같아요 아무리 봐도. 마지막 캐스팅 바로 메탈로 교체할게요. 그러고 일출 보러 오신 분들은 엄청 많은데, 아, 저기 동해 쪽에 구름이 많이 껴가지고 멋있는 일출 장면을 보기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자, 오늘 또 오늘의 패턴을 한번 빨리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농어는 지금 일단은 입질이 없으니까 메탈로 교체해가지고 쇼지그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약하게 jerking 3번 주고 스테이 주고 여기에 지금 계속 반응을 했단 말이죠. 오, 저 갈매기들이 모여들고 있어. 쟤네들 뭐야. 삼치잡이 배가 지금 저렇게 대기 타고 있는 거 보니까 삼치가 혹시 들어왔나?
왔다! 나이스! 나이스! 아싸! 뭐냐, 뭐냐? 뭐야? 뭐 치질 않는데 뭐지? 해초인가? 근데 해초라기에는 너무 딸려오는데? 반응이 없습니다. 이게 뭐야? <laughs> 해초인가? 해초인 것 같아요. 와, 이거 몰인가? 빠졌어. 뭐야? 아, 진짜. 아, 양태. <laughs> 아, 여러분, 양태 새끼. 아, 양태 새끼였어. 아, 오늘도 이거 반응이, 아, 쇼지그의 반응 좋습니다. body catch 되긴 했는데, 어이구, 가라, 가라. 오늘도 쇼지그의 반응이 좋을 것 같아요. body catch 돼서 손맛이 없었네. 그래, 갑자기 텅 했는데. 오케이. 아, 느낌이 좋아요, 지금. <laughs> 시작부터 한수했습니다. <laughs> 새끼 손가락만한 열쇠고리 양태지만 약하게 jerking 3번 주고 1초 정도 스테이. 앞에 지금 멸치가 엄청 많은 것 같거든요. 쿵, 쿵. 왔다! 아, 빠졌다. 아, 뭐야. 반응 좋아요. 아, 이게 바로 세게 못 받아먹는 거 보니까 좀 개체가 작은 것 같거든요. 개체 수는 많은데. 상층 한번 노려볼게요. 골고루. 야, 해가 멋있게 떴습니다. 빠르게 클러치 바이브로 또 전환. 역시나 해초가 있네. 옆으로 살짝 이동해 볼게요. 앞에 숭어 새끼들이구나. 뻐끔거리고 난리 났네. 오! 뭔 짓이야 이거. 아, 걸렸어. 바닥이야? 아, 걸리는 게 있구나 여기. 아, 망했다. 대어인 줄 알고 설렜어요. 아, 살짝 설렜어요. 살짝 설렜어 나. 앞에 밑걸림 좀 있는 것 같으니까 옆으로 살짝 이동할게요. 살짝 이동. 여기서. 아, 왔다. 또 걸렸어. 뭐야? 아, 씨. 이 앞에 낚시줄이라던가 아니면 밧줄 뭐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아씨, 망했네. 계속 걸리네. 옆으로 조금 더 이동할게요. 아, 이게 좋지 않아, 좋지 않아. 가자. 하. 와, 덥기 시작합니다 이제. 와, 이동, 이동. 뭐야, 이건 뭐야? 꽃게 다리 뭐야 이거. 아이씨. 한 마리 이제 입질할 때 됐습니다. 지금 7시 됐거든요. 이제 입질을 해줘야 돼요. 이제 입질 안 하면 이건 배신입니다, 배신. 앞쪽으로 멸치도 꽤 있어요 지금. 뭐지? 보일링인가? 숭어 새끼들인가? 앞에 뽀글뽀글 합니다 지금. 뭐야 쟤네들. 그래서 참을 수 없어요 지금. 뭐지 쟤네들? 멸치대인가? 멸치대네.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멸치대가 뽀글뽀글 합니다 지금. 근데 포식자는 없어요. 도대체 어디 갔어요? 여기서 버티다 보면 뭐가 나오실 것 같은데. 베이트가 이렇게 많은데 입질이 없어. 왔다! 아, 빠졌다. 아, 뭐야. 와, 앞에서 공격했어요. 뭐예요? 뭐야 도대체. 멀리 없어 지금 이거. 지금 베이트가 해변 쪽으로 많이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바닷고기들도 지금 안으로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와, 놀래라. 이동, 이동. 아, 방어 부시리 형님들 찾아뵙고 인사 좀 드리고 싶은데, 아, 형님들이 나오시질 않으시네. 왔다. 아, 씨발, 빠졌다. 아, 간간히 이게 입질이 들어옵니다 계속. 아, 근데 계속 숏 바이트가 나요. 이게 개체가 작은 것 같아요. 이게 30g 숏지그여서 크기가 그렇게 크지도 않은데 한 번에 못 삼킬 정도면은 작아요, 작아.
왔다, 왔다, 왔다. 나이스! 나이스! 왔습니다. 아, 성대 느낌? 성대 혹은 메퉁이? 뭘까요? 굉장히 작아요. 굉장히. 아, 요런 놈들이. 아, 메퉁인가? 뜨지도 않네. 이건 뭐니? 아, 메퉁이. 아, 이씨. 아, 얘네들이 자꾸 건드는 거였어. 야, 나올 거면 4자 나와, 4자. 메퉁이 철인가 봐요. 아니, 빠졌어. 아, 뭐야. 또 메퉁인가? 왔다! 나이스! 왔다! 나이스! 오, 크다, 크다, 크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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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오, 작잖아. 오, 크다, 크다. 뭔가요, 뭔가요? Body catch인가 또? 아닌데, 이거, 사이즈가 남다른데? 나이스! 나이스! 오, 뭐니, 뭐니, 뭐니. 오, 엄청 큰데? 뭐야, 뭐야. 안 달려가요. 오, 나이스. 뭐야, 뭐야. 고긴데? 우와! 뭐야. 너 뭔데? 뭔데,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우와, 와. 뭐야, 뭐야. 올라, 올라. 뭐야, 이거. <laughs> 아이, 광어 body catch야, 씨. 와, 야, 이거 body catch가 장난 아닌데요, 진짜? 나이스. 야, 나와라, 나와. 나이스. 지금이 8시 다 돼가거든요? 8시 약간 피딩인 것 같아요, 지금. 와, 이거 body catch여서 손맛은 거의 뭐 6자, 7자였습니다, 지금. 와. 가만, 가만, 가만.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하나, 둘. 40 조금 안 되나? 38? 38 정도 됩니다.
아, 나이스. 와, 진짜 body catch 환장하네 이거 진짜. 아, 애들이 더워서 먹이 활동을 안 하는 건지 아니면 애들이 활성도가 너무 떨어지는 건지 애들이 왔다가 콱 못 물고 그냥 body catch 당하는 것 같거든요. 나이스. 자, 이건 방생하도록 할게요. 작으니까. 가자! 호이! 가라! 오케이. 자가 또 한번 던져볼게요. 아, 진짜 끌어올리기 엄청 힘들었는데. 아, 나와라. Body catch 하니까 손맛은 진짜 와, 무게감이 쩝니다. 쩔어. 와, 쩔어. 입질이 계속 들어와요. 한 번씩 상층도 노려줄게요. 옆으로 조금 이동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통! 또 매퉁인가? 와, 아, 숏 바이트가 계속 납니다 진짜. 왔다. 아우 씨, 뭐야. 아, 짜증나네. 아니요.
안 물어요?
조그만 고기를 무네요. 옆으로 조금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 여러분 삼치다. 제가 아까부터 제가 보고 있었는데 약간 정어리떼 같이 검은 게 보였었거든요. 삼치다 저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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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laughs> 맞는 것 같은데? 저기 아까 물속이 검은색이 없었거든요. 약간 어두운 색깔이. 근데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저게 뭐지 하고 봤었는데, 오, 삼치다 삼치. 지금 라이징하고 막 했어요 지금. 맞아 맞아, 맞다 맞다. 나이스. 정어리떼 들어온 것 같아요. 오, 여기 앞에 약간 검은스름 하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여기다 여기. 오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와라 씨. 맞다. 약간 삼치 먹이 활동 하는 것처럼 대지를 갈랐어 말이죠. 아, 대삼치면 안 되는데. 가서 MX 때 가져와야 되나? 오, 나이스. 크롬 메탈로 바꿀까? 크롬 메탈로 바꿀게요. 밖으로 빠지고 있어. 빠지면 안 돼 얘들아. 빠지지 마라. 절로 멀리 나가고 있어요 지금. 가지 마라 가지 마라. 하! 지나간다 지나간다. 이 앞으로 지나간다. 대삼치 한 마리 하나요? 하하! 가자! 하! 어디로 갔어? 이쪽인가? 아, 씨, 가는 게 없네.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거의 한 100m 가까이 길게 지금 줄 지어서 가고 있거든요. 와우. 따라가면서 해야 되나? 오전 낚시 마치고 다른 곳으로 이동하려고 그랬는데, 아, 정어리떼가 있으면 여기서 기다려 볼만 합니다 지금. 정어리떼 따라가 볼게요. 가자 가자. 아까 라이징이 좀 보였는데 왜 안 하지? 아, 진짜 크다. 군집이 진짜 커요 지금. 아, 다시 이쪽으로 돌아오는데? 오, 저기 boiling boiling. 그래서 한번 던져볼게요. 대삼치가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또 이쪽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지금. 이쪽이다. 작년 이맘때쯤 나해변에서 제가 이렇게 정어리 쫓아다니면서 했는데 결국 대삼치를 못 잡았거든요. 2025년에는 한 마리 잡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사실 그때는 나해변에 조사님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 대삼치가 움직이는, 대삼치가 먹이 활동하는 곳에 가지를 못했어요. 제가 멀리서 그냥 손만 빨고 있었거든요. 조사님들이 많아서. 근데 오늘은 독탕이니까 아무도 없죠. 독탕이니까 한번 기대해 볼게요. 지금 얘네들이 여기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이 중간에서. 아, 정어리가 아니라 멸치인가? 멸치, 멸치. 멸치였어요 여러분. 오, 멸치떼, 멸치떼. 우와, 멸치떼였어. 우와, 나이스. 자, 한 마리 오세요.
오, 멸치 비린내. 오, 대삼치 형님들 이거 맞고 왔으면 좋겠네. 빨리 와라. 이쪽으로 좀 이동하네요. 이쪽으로 이동. 라이징이나 먹이 활동 할 때까지 좀 힘을 아껴 볼까요? 힘을 좀 아껴 보겠습니다. 잠시 끊었다 갈게요. 자, 여러분, 멸치떼 제가 한참 보고 있었거든요. 이게 여기서 저기 왔다 갔다만 계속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저기까지 한 100m 가까이 여기 앞에 지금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간간히 지금 대삼치인지 모르겠지만 네, 먹이 활동 하는 것 같은 모습이 포착이 됐거든요. 한번 계속 던져 볼게요. 가보자. 한 마리 나와라. 저기 있다. 오, 저 앞에서 잘 봐야 돼요. 약간 두 무리로 나뉘었어요 지금. 네. 아까 그 멸치 때는 우측으로 쭉 갔다가 또 왔다가 뭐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따로 포식자의 먹이 활동이나 뭐 rising, boiling 이런 거는 안 보여요. 지금 멸치떼가 지금 우측으로 가서 돌아오질 않아 가지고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집 나간 멸치떼가 집으로 돌아오지 않네. 아, 여러분, 멸치떼 너무 현혹됐어요. 아, 이거 봉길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른 곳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멸치떼 이 자식들. 여러분, 오랜만에 개원 1, 2 여기 농어 포인트로 왔습니다. 아, 여기서 제가 재미를 많이 봤었는데 몰이 안 녹아가지고 그동안 못 왔었거든요. 몰이 어느 정도 녹았어요. 완전히 다 녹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던질 만큼은 되는 것 같습니다. 보시죠. 몰이 여기 바위 쪽에만 좀 있고, 네, 앞쪽으로는 다 녹아서 떠내려 간 것 같습니다. 제가 한 며칠 전? 한 10일 전? 왔을 때 몰이 너무 많아서 돌아갔었거든요. 아, 근데 오늘은 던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던져 볼게요. 자, Let's go! 오랜만이네, 오랜만. 아, 시원해. 오늘 하루 종일 낚시하는데 너무 더웠는데 시원합니다. 어차, 바위 올라오기 성공. 아, 한 마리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아, 자, 몰이 완전히 녹은 게 아니기 때문에 상층에 띄워가지고 잘 던져봐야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나와라, 나와라. 큰 고기 한번 잡아보자. 먹방 한번 찍게 해주세요. 호이야. 자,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포인트로 왔습니다. 여기는 감포에 있는 해변인데 테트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 제가 한 번도 안 해본 곳이거든요. 앞에 밑걸림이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요. 아, 밑걸림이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아, 해보자, 해보자. 앞에 보시면 양식장이 있어 가지고, 네, 양식장 보이시죠? 양식장 물이 흘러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여기 멸치나 이런 것들이 많을 것 같아요.
혹시 모를 방어 부시리, 농어 이런 거 한번 노려보고, 안되면 flatfish, 광어나, 바닥이 근데 돌바닥 같아서 광어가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아니면 뭐 rockfish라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자, 방금 농어하던 채비로 그대로 한번 던져볼게요. 혹시 농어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농어가 돌바닥인 게, 돌이랑 큰 바위가 많은 게 농어가 있을 만도 합니다. 가자! 하! 여러분, 오늘 마지막 촬영지로 여기를 선택했었는데, 여기 부유물도 너무 많고 밑걸림이랑 뭐 고기를 잡을 여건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은 시간 조금밖에 없어가지고 나해변이나 강동해변으로 빨리 가가지고 마무리 한번 지어볼게요 오늘. 아, 빨리 쳤어, 빨리 쳤어. 아, 여러분 강동해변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어요. 저에겐 지금 50분밖에 없거든요. 50분 하고 빨리 집에 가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 place로, 마지막 필드로, 마지막 포인트로 강동해변 왔습니다. 뭐라도 남아주시 한번 던져볼게요. Let's go! 와, 오늘 왔던 해변 중에서 제일 덥습니다 지금. 와, 뜨겁다 뜨거워. 밑에서 올라오는 열기도 장난 아니고, 와, 타 죽을 것 같다. 와, 여러분 웬만하면은 이 시간에는 낚시하지 마세요. 지금 3시 좀 넘었거든요. 와, 타 죽습니다 진짜. 역시 이 한낮에는 고기 잡기가 어렵습니다. 아, 가장 더울 때 3시, 4시 반응이 전혀 없습니다. 해변가로 작은 물고기 떼들은 굉장히 많이 다니거든요. 근데 메타를 물어줄 고기는 없네요. 하하. 뭐야, 아씨 뭐야. 아, 숏 바이트 뭐 있어요. 나이스. 앞에 멸치떼 boiling 합니다 지금. 보자. 허, 멀리 던질 필요가 없어. 팡 치는 게 포식자였거든요 지금. 약간 방어 부시리 느낌인데 앞에 멸치가 계속 있습니다 지금. 와, 멸치만 있나. 와, 반응 없네. 마지막 캐스팅하고 가겠습니다. 아, 시간이 없어요. 마지막 캐스팅. 아, 여러분 앞으로 기회는 많으니까 오늘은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불태웠는데, 아, 멸치 때는 엄청 많았는데 포식자가 안 들어왔나 봐요. 아이고, 안타깝습니다. 피딩 때는 아마 한 5시부터 6시, 7시까지 고기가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일단은 지금은 포식자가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멸치 많이 있으니까 앞으로 고기가 더 들어올 거라고 그렇게 한번 빌어볼게요. 제발 이모님 제발. 다음 출주에는 꼭 큰 고기 한번 방어 부시리 형님, 대삼치 형님 한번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새 진짜 폭염입니다. 폭염.
여러분들도 낚시하시러 나오면은 시원하게 준비 단단히 하셔가지고 나오시고 물 많이 드시고 11시, 12시부터 한 3시까지는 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와, 해보니까 너무 덥습니다. 이거 이러다가 이제 쓰러질지도 몰라요. 꼭 여러분들 조심하셔서 낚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laughs>